와이씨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현재 시간은 사월 오일 금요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은 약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 와이씨켐의 지금 흐름 간단하게 브리핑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목표가는 또 어디까지 보면 되는지 관련해서 모두 말씀드리도록 할 예정이니 빠르게 제 영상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잘 안 눌러주시면은 저 강산이 삐져가지고 와이씨켐 잘 안 찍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보시면은 약 십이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와이씨켐은 원래 기업 자체가 좋은 회사이긴 한데 이번에 반도체 EUV 그리고 HBM 뭐 이 관련 소재로 뭐 양산 소식으로 주가 뜨거운 모습이 나타나주고 있는데, 자, EUV, HBM 관련 뭘 하고 있는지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와이씨켐은 반도체 관련 소재를 뭐 양산으로 하는 회사로 포토레지스트 소재와 포토레지스트 린트 그리고 식각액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포토레지스트 린스 같은 경우는 반도체 EUV 공정에 꼭 필요한 소재인데, 자, 와이씨켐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자, 오늘 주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유도 사실 저번에 삼월 이십칠일 보시면은 이때 주가 상한가가 나왔었는데, 이때 반도체 EUV 핵심 소재 이종 양산 테스트를 마치고 양산이 시작될 것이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자, 최근에 또 유리기판 소재 삼 종 인증평가에 대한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어제 오늘 주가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EUV 공정에 필요한 이 엠오알과 신너를 양산하기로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엠오알은 금속 산화물 레지스트이면서 뭐 신너는 이유비용 신너로 반도체 포토 공정 중에 불필요한 가장자리를 제거하거나 세척하는 데 사용되는 소재입니다. 자, 사실 와이씨켐은 제가 작년부터 봐왔던 종목인데 세력들이 주가를 하도 흔들어 놔가지고 제가 이거 뭐 취급도 안 하긴 했지만 세력들이 이럴 때 매집한 흔적이 나왔었기 때문에 제가 이거 이번 연도 일월부터 계속해서 찍어드렸습니다. 자, 작년 보시면은 AI반도체 관련주로 호재거리가 나와주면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다가 그 이후에 별다른 소식이 안 나오니까 주가가 쫙 빠진 모습이었는데, 자, 주가가 빠졌는데 보시면 거래량이 발생했습니다. 거래량이 발생했다는 거는, 자, 저점 구간까지 계속해서 매수하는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이런 움직임이 발생했다는 거는 뭐예요? 차트가 죽지 않은 겁니다. 죽은 차트는 어때요? 당장에 이엠플러스 종목을 봐도 예전에 뭐 이차전지 핫할 때 주가 상승이 나왔어요. 이때 보신 거래량이 발생했는데 주가 꺼질 때는 거래량이 발생하지도 않습니다. 사실 이게 정상인데 와이씨켐 같은 경우는 주가가 이렇게 푹 꺼졌는데도 거래량이 발생해주고 있었습니다. 이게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거래량이 발생한 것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이런 부분을 의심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기다렸다가 재료가 좋을 때 한 번에 터뜨리려고 이런 바닥 구간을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다가 최근에 뭐 EUV, HBM 관련 좋은 소식이 나와주자 세력들이 잇따라 싶어가지고 주가 확 뛰어놓은 겁니다. 사실 반도체 관련 소식은 일월 초 때부터 간간히 들려주면서 주가 상승이 나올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일월 달에 와이씨켐 이거 소개해드리면서 일월 십칠일 지금이 매수 기회다, 지금 매수해야 된다라고 목 터지게 말씀드리면서 문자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말로만 얘기하면 안 믿으시니까 제가 예전에 문자 보내드렸던 내역을 제가 문자바다 사이트 검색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런 사이트가 나오는데 여기서 전송 내역 들어가시면은 자, 이렇게 보내드렸던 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일월 십칠일 장전에 보여드렸고요. 자, 와이씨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해 나갔으며 이후 좋은 재료와 소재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상승시킬 테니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지금 제 주머니는 휴대폰입니다. 자, 실제로 보시면 일월 십칠일 이때 종가 얼마였습니까? 자, 만 이백십 원 나왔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거래량 발생해주고 세력들이 주가 상승 뛰어나가지고 목표가 이만 오천 원 라인으로 수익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는데 왜 목표가 이만 오천 원으로 잡았냐 이렇게 연락들 많이 오시는데 사실상 목표가 이만 오천 원 라인, 이 라인도 수익 많이 본 겁니다. 게다가 이만 오천 원 라인 찍게 되면은 제가 이 차 목표가 다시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린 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괜찮은 자리에서 매수 포인트 잡아드릴 테니 제 연락처로 Y라고만 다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은 매매 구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 이번엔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와이씨켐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도 다시 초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현대 반도체 관련 엔비디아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미 반도체 등 뭐 등등 해가지고 HBM 관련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EUV 관련해서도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아직 여기서 이유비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반도체 핵심 공정인 자, 노광 공정을 고도화할 수 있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는데 EUV 공정은 기존 불화아르곤 노광 공정보다 더 높은 해상도와 생산성을 제공해서 사 세대 반도체 공정 핵심 기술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와이씨켐은 이러한 노광 공정에 필요한 포토레지스트 소재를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우선 현재 십이 퍼센트 상승 중에 있는 모습인데 거래량을 보시면은 매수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지만 현재 윗꼬리 길게 달고 빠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에 이렇게 짧은 음봉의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조정이 나와도 괜찮습니다. 좋아요. 이런 종목은 급등만 나와가지고 투자 경고가 나오는 것보다는 조정이 나오면서 쉴 때 쉬어주는 움직임이 나와줘야 앞으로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에 이렇게 짧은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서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적어도 지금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절대 이런 구간 털리지 마시고 꼭 들고 가셔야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문자바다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 구간 잡아드릴까 합니다. 자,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선착순 오백 명만 잡아드려가지고 이번에도 목표가 또 적어드리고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자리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서 뭐 가입해라, 돈 달라 그딴 거 요청하지 않고 그냥 수익 보시는 구간만 딱딱 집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되는데, 자, 세력들도 제 영상을 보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다 담겨드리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 가지고 정확하게 매수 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로 Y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기에 오백 명 다 차는 대로 문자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금방 차니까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저로 인해서 수익을 봤다라고 하시면은 다른 거 필요 없이 그냥 구독 버튼만 눌러주세요. 저는 주식 유튜버로서 구독자만 늘어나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이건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저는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요, 감사 이거 눌러주신 거 보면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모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제가 선물로 그동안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인증들 다 해드릴 예정이고요. 작은 선물 하나 드릴까 합니다. 우선 제 영상에 좋아요 이거 안 눌러주셨다고 하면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동안 뭐 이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 봤다, 저 종목으로 얼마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보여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보여드릴까 하는데, 이게 절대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어주신다고 하면은 이런 수익률 남일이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제가 수익 인증 다 해드리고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대박 급등 나올 종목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이번 연도 초에 엔켐을 팔만 원대 잡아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한미반도체 또한 오만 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필옵틱스도 구천 원대 잡아드렸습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매일 시청해주시는데, 자, 유튜브 주식 방송들 보면은 뭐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뭐 자기는 뭐 바닥에서부터 잡았다, 뭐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러는데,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사실 근거도 없고 증명도 없이 말로만 떠들어대는데 저는 증명이 가능합니다. 제가 이 종목들 다 바닥에서 잡아드려가지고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세 배 이상 초급등 올라가는 그런 종목 설명드릴 텐데, 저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거 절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연도 초에 그 당시 방송할 때 일월 사일 보면은 이때 언제였어요, 엔켐? 자, 일월 사일 이때였습니다. 이때 시가 팔만 이천칠백 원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팔만 삼천 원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말로만 하면은 우리 주주님들이 안 믿으니까 제가 아까 문자 보여드렸던 문자 사이트에서 뭐 내역을 겨우 찾아냈긴 했는데, 자, 이번 연도 초에 일월 사일 장전에 다 보내드렸고요.
매수가 팔만 삼천 원 잡고 일 차 목표가 삼십만 원 잡아드렸고요. 자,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하는 흔적이 있었습니다. 좋은 재료가 나와주면은 세력들의 주가 크게 한번 띄워줄 겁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이에요. 이거 번호 안 바꾸고 아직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이거 포토샵이다 뭐니 하는데 포토샵 이런 거 안 됩니다. 자, 실제로 있는 사이트고요. 자, 이렇게 팔만 삼천 원 이하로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그때부터 아직까지 저 강산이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이거 말고도 엄청난 상승을 이끌어줬던 뭐예요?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 또한 이때 일월 이십사일에 다 보내드렸습니다. 이때도 시가 보시면 오만 팔천오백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매수가 오만 구천 원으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이시죠? 한미반도체 오만 구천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드렸고, 그간 엄청난 상승 이후에 오만 원에서 육만 원 라인 횡보했지만 지금 절대 고점이 아닙니다. 현재 엔비디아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분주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이것도 장 전에 보여드렸고요. 저는 항상 장 시작 전에만 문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자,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고 똑같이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제가 그냥 아무 종목이나 잡아서 문자 보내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설명까지 해드렸습니다. 주가 상승해줄 만한 그런 확실한 재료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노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문자 보내드렸었죠. 그 당시 한미반도체 재료 좋았던 건 다들 아실 테고요. 제가 이렇게 오만 원대 라인 잡고 두 달도 안 돼가지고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보게 해드렸습니다. 자, 필옵틱스 이 종목 또한 제가 구천 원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는데 이만 원 라인 돌파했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게 그냥 일월달인 걸로만 기억을 했었는데 뭐 내역을 살펴보니까 이십삼 일에 문자 보냈던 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이십삼 일이 언제예요? 자, 이때죠. 이때도 똑같이 시가 팔천구백사십 원 시작으로 해서 제가 진입가 구천 원 라인 잡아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역 보면은 필옵틱스 매수가 구천 원 이하, 일 차 목표가 만 오천 원 잡아드렸고요. 장기간 동안 세력들이 밑바닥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곧 좋은 재료와 이슈가 나와주면서 세력들이 크게 띄워줄 예정입니다. 반드시 매매가 지켜주셔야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우리 구독자 오백 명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일월 이십삼일 여덟 시 이십육 분에 보여드렸고요. 여기 제 연락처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동일합니다. 이때 제가 일 차 목표가는 만 오천 원으로 짧은 수익 챙겨가시라고 잡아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재료가 좋아가지고 더 올라간다고 제가 공지해드리고 목표가 이만 원대 이 가격으로 상향한다고 조정도 해드리고 추가 수익 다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증명을 다 해드리면서 무작정 올라간다라고만 떠들어대고 내 말 들었으면 다 수익이다 뭐 이런 뭐 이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자, 그때 당시 제 구독자님들도 다 영상 시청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던 인증 다 해드렸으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박주 차트인데요.
자, 거래량도 보면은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바닥 구간 돌입을 해도 세력들이 바닥 구간 할 거 없이 싹 긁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최소한 삼 년 정도 매집이 된 것으로 포착이 되었고요. 곧 있으면 호재 하나 띄워줄 건데 이게 엄청난 거라 공식 발표 나오고 난 뒤에 그, 들어가기에는 세력들이 이미 다 띄워놓은 상태라서 발표 나오기 전에 지금 이럴 때 매수 구간으로 보시고 들어가시면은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라고 봅니다. 아, 이번 연도 엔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이거 다 놓치신 분들은 지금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종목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긴말하지 않습니다. 이 종목을 꼭 받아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그냥 부자 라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은 제가 딱 오백 명한테 제가 엔캠 그리고 한미반도체, 필옵틱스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오백 분들한테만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달라 했지만 이번에는 부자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까지 읽어주신 우리 찐 구독자님들한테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것이니까 반드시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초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을 좀 더 하자면 아마 이번 종목은 인생이 바뀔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를 달성하게 되면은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이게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지 마시고요. 선착순 오백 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빠르게 제 연락처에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